외로움.
열왕기상 19장 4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.
오늘날 외로움의 문제가 나날이 심화되고 있습니다.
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외로움은 우리를 더 깊은 문제 속에 빠져들게 하죠.
그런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에게 이 같은 외로움과 절망이 다가왔습니다.
야훼여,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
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여 승리한 후 그들을 기손 시내에서 처형했고 그 소식을 들은 이세벨이 분노하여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위협했습니다.
날 죽인다고? 광야로 들어가자.
이처럼 누구에게나 절망의 때, 고독의 때가 다가오죠.
엘리야는 척박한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을 갔습니다.
쉴 곳도 마실 물도 먹을 것도 찾기 힘들구나.
때때로 우리도 무엇 하나 기대고 의지할 것 없는 외로운 광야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.
광야에서 나 홀로 있고 아무도 나를 찾아오지 않아요.
그러다가 엘리야는 한 로뎀 나무 밑에서 하나님께 죽기를 간청했고 낙심하고 피곤하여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잠들었습니다.
그렇다면 엘리야는 어떻게 외로움과 절망을 극복할 수 있었나요?
그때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준비하여 먹게 했고 엘리야는 마음의 평안함을 얻을 수 있었죠.
일어나 먹어라.
이 로뎀 나무는 우리의 유일한 쉼터요, 안식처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죠.
그러므로 우리가 십자가 그늘 밑에서 말씀의 떡과 성령의 생수를 마실 때 마음의 진정한 평안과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.
광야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실 것입니다.